여기는 시모노세키 항구입니다. 일단 수속 마치고 배는 탔고요. 아마 한 8시 반 정도면은 출항을 하지 않을까. 현재 한 7시 정도 됐습니다. 아직도 배에서 1시간 반 정도는 대기해야 배가 갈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번엔 짧은 여행이긴 했는데 형님도 오고 와이프도 같이 와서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. 시모노세키항이 진짜 크긴 큽니다. 이게 거의 만처럼 생겨가지고.